영으로 심판으로 임하시는 하나님, 이러한 큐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하의 본문에 보면 안타까운 일들이 좀 있는 것이죠. 광야를 시내산에서 출발한 백성들인데 길이 좀 험악하다, 먹을 게 없다, 고기도 먹고 싶은데 먹지를 못한다. 안타깝게 원망과 기도를 했던, 원망과 불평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게 됩니다. 원망과 불평 대신 기도를 드렸으면 좋았을 것을 그냥 감사도 잃어버리고 소명과 사명도 다 잃어버리는 안타까운 상황이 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진 귀퉁이에 불을 내리시고 어려움을 겪게 되어지는 일들이 있었고, 또 모세는 모세 나름대로 죽여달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많이 힘들고 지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어려움을 타개하시고자 모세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너희들 중에 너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갈 장로와 지도자 될 만한 사람들 70명을 회막 앞으로 데리고 와라. 너에게 부었던 그 성령을 그들에게도 부어주어서 함께 짐을 나눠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겠다. 그래서 모세가 70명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회막으로 이제 그들을 데리고 나오는 거죠. 하나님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셔서 그 영을 그 70 장로들에게도 임하게 했고 그들이 예언을 하게 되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의 예언은 크게 두 가지 의미인데, 미래에 될 일을 이야기하는 것과 하나님께 받은 하나님의 영적인 교훈들을 잘 증거하는 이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오늘 본문의 예언은 특별히 어떠한 성격의 예언이고 그 내용이다라고 하는 것을 기록해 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예언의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성령의 감동을 주신 거죠. 자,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먼저 묵상할 수 있는 것은 역시 하나님의 공동체, 하나님의 일은 혼자 모든 걸 다 하는 것은 역시 아니라는 것이에요. 동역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만히 믿음의 인물들을 살펴보면 다 혼자 모든 일들을 감당하지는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모세도 그의 오른팔과 왼팔과 같은 아론과 훌이라고 하는 신실한 사람이 있었고, 젊은이들 가운데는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은 사람이 있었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것처럼 70인 장로와 같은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영에 충만해서 동역을 함께 했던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다윗에게도 요나단이 있었고, 다니엘에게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있었고, 심지어 예수님도 혼자 모든 사역을 하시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었지만 12명의 제자들을 당신이 부르셔서 3년 동안 동고동락하시면서 기적도 보이시고 설교도 하시고 십자가의 도가 무엇인지 가르쳐 주시기도 하시고, 그리고 전도대 70명을 파송하실 때는 능력들도 그들에게 내려주셔서 주의 사역을 감당케 하셨다. 초대교회의 바울과 모든 사역자들도 마찬가지. 디모데라든가 에바브로 디도라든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든가 많은 동역자들. 할렐루야. 여러분, 코로나를 겪었잖아요. 거짓말 아니고 사모님도 안 나온 적이 있었나요? 코로나 때? 기억이 벌써 이러면 안 되는데. 아무도 못 나온다고 그래가지고 행정명령이다 뭐 이런 걸 이야기해가지고 아무도 못 나온 적이 있었어요. 교회에 아무도 없는데 제가 방송으로 영상으로 녹화를 해가지고 그 녹화된 걸 성도님들한테 보내줘야 되는 상황이 있었단 말이에요. 한 두어 달인가? 이상하더라고요. 아무도 없는 곳에 있는 것처럼. <laughs> 할렐루야. 지금도 저 카메라 안 속에는 그저 전파를 타고 성도님들이 지금 예배를 실시간으로 드리고 계시는데 다른 곳에서 들으실 줄로 믿고 하는 건데요. 누가 드리는지도 몰라요, 솔직히는. 근데 그런 거로 이렇게 하니까 참 쉽지 않더란 말이에요. 코로나가 회복되고 나와서 예배가 회복되고 나아가는 가운데 있지만, 여러분, 이 새벽 예배 이렇게 장로님, 권사님, 성도님들이 나오셔서 이 자리에 계신 것만 해도 큰 힘이고, 할렐루야, 위로이고, 함께 주를 섬기는구나. 그냥 목사가 위로받는 것입니다. 목사가 힘이 되는 것이죠.
예배에 함께 하시는 것만 해도 정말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거예요. 어떤 날은 보세요. 어느 분이 안 나오셨어. 왜 안 나오셨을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동역이라고 하는 것은 역시 직분자가 중요하고 봉사자가 중요한데 있어야 할 자리에 있는 거, 그런 거 하나하나가 공동체는 역시 동역을 통해서 되어지는 거다. 전도서 4장 12절 이하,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자, 그러면 하나님의 일을 동역하고 함께 할 때에 필요하고 중요한 것들이 뭐냐? 오늘 본문에서 몇 가지 교훈을 줍니다. 자, 첫 번째는 자, 70명의 장로와 지도자들을 세우라 그래서 세웠어요. 자, 성막으로 나오라. 영을 부으겠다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근데 영을 부었는데 그 자리에 함께 하지 않은 사람이 두 명이 있게 됐다는 거죠. 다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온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누굽니까? 오늘 26절에 보니까 그 기명된 자 중에 70명 중에 엘닷이라 하는 자와 메닷이라 하는 사람 두 사람이 진영에 그냥 머물고 장막 앞으로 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도 영이 그대로 임하여 진영에서 예언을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럼 보세요, 여러분. 왜 안 나왔을까요? 뭐 이런 겁니다. 쉽게 말하면. 연말에 담임 목사님이 전화하죠. 얼마 전에 여전도회 연합회 헌신예배 때 신동건 목사님이 당신 37년인가 8년 목회하셨는데 이제 원로 목사님 되셨어요. 제일 무서운 게 뭐냐고 당신이 얘기했는데 기억나세요? 성도님들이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그럴 때가 제일 힘들답니다. 제일 무섭답니다. 보통은 그 말씀은 뭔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교회를 떠나겠다는 <laughs> 얘기가 제일 많아가지고 목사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제일 무섭더랍니다. 그냥 여러분 그러면 그냥 뭐 때문에 그렇다고도 얘기를 그냥 미리 다 하세요. <laughs> 그런데 성도님들도 무서울 것 같아. 연말에 담임 목사가 전화하면 왜 전화하겠어요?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성도님, 내년에 교회에 교사가 부족하고 뭐가 어떠고 어떤데 내년에 좀 구역장 좀 한번 해보시면 안 되겠어요? 또 목사가 공포하고 기도원 가잖아요. 내년 목회 구상하기 위해서 간다. 그러면 그 시간에 그 주간에 전화 오는 건 왜 오겠어요? 당연히 거의 80% 90%는 직분과 봉사에 대한 이야기니까. 근데 성도님들이 네, 알겠습니다. 아유, 목사님 말씀하시면 기도하고 말씀하시는 건데 당연히 해야죠. 할렐루야. 그러면 좋은데 새벽 예배 나오시는 분들 정도면 다 하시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가끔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하고. 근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엘닷과 메닷이라는 사람은 학자들 얘기는 지나친 겸양이 아니겠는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겸손해서 다니엘처럼, 아니 누굽니까? 기드온처럼 부족해가지고 하나님이 사사로 부르신다는데 내가 어떻게 그 일을 감당하냐, 너무 두렵고 저는 못합니다, 뭐 이런 건데, 그게 지나친 겸양으로 나아가다 보면, 그렇죠? 일은 누가 하시는 거예요? 능력은 누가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믿고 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나친 겸양인데 그 지나친 겸양은 잘못하면 믿음도 없는 것이고 순종도 없는 것이 돼버릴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잉태해야 할 것을 이야기하고 메시아를 잉태해야 할 것을 예언하잖아요. 수태고지를 하는데 그때 마리아가 하는 얘기가 뭡니까? 누가복음 1장 38절에 보니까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더라. 주의 계집 종입니다. 전 종입니다. 하나님이 주인입니다. 하나님이 시간 달라, 물질 달라, 재능 달라, 뭐 마음 달라, 하나님이 원하시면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게 종의 온전한 자세인 거예요. 내가 능력이 있으니까 나를 쓰시나 보다. 그건 교만인 것이죠. 내가 준비도 안 돼 있고 뭐도 안 돼 있는데 계속해서 겸손인 것 같지만 지나친 겸양은 불신과 불순종이 될 수 있다.
아쉽죠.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면 불가항력적인 거잖아요. 그죠? 멜닷과 에닷이 진영에서도 영을 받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공동체의 사역을 위해서 부르실 때는 전적인 믿음과 전적인 순종이 정말 필요하다. 정말 겸손한 분은 기도하게 되겠죠. 하나님 은혜 달라고. 두 번째 중요한 것은 그렇게 진영에서 예언한다는 얘기가 들려지게 되었어요. 그랬더니 여호수아가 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28절에 보니까 택한 자 중 한 사람 곧 모세를 섬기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말하여 이르되 내 주 모세여 그들을 말리소서, 예언하지 못하도록 말리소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랬더니 모세가 뭐라고 말하냐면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그렇게 말합니다. 여호수아가 왜 말렸을까요? 왜 그들이 예언하지 않도록 하라고 모세에게 말렸느냐 이 말입니다. 모세가 말하는 겁니다. 야 여호수아, 네가 나를 위하여 시기하고 있느냐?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지금 모든 것이 모세를 통해서 절대적인 권위를 가지고 출애굽이 되었고 여기까지 왔는데 그 권위가, 그 영적인 파워가 분산되지 않도록 해달라는 거예요. 어떤 의미로 보면은 맞는 것 같지만 지금 여호수아는 그렇죠, 모세를 섬기고 있는데 그것이 분산되면 약화되고 다른 사람들에게 존경이라든가 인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흩어질까 봐 시기한다, 이런 표현을 썼단 말이에요. 이해가 가시겠죠? 당신만 하셔야 되는데, 어떤 의미에선 나만 당신을 섬기게 해야 되는데 이런 이야기인 거거든요. 저 일은 누구만 해야 되는 거지, 이 일은 나만 해야 되는 거지, 이런 거 돼버린단 말이죠. 근데 그런 게 아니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라면 하나님께 자원하여 또한 무엇인가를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렇죠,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얼마든지 쓰실 수 있는 거죠. 교회는요, 준비된 모습으로 하나님께 드려주면 귀한 거죠, 뭐든지. 근데 가만히 보시면요, 교회 봉사나 사역은 꼭 전공자가 아니어도 합니다.
모든 게 다 전공자 자격증이 있는 분들이 교회에서 봉사하나, 큰 교회, 대형 교회들은 일꾼들이 많으니까 객관적인 그 무엇인가를 위해서 자원하는 사람들 중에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제 자신 한 1,000명 정도 사이즈 정도만 있어봤는데 그 이상은 못 있어봤지만 부교역자로 1,000명 정도만 돼도요, 전공자들이 많아요. 피아노 전공자들도 많이 있고. 그러나 전공자들이 다 하지 않습니다. 교사들도 많이 있습니다. 현직 교사들, 제자들도 현직 교사들이 몇 명씩이나 됐습니다. 근데 그 현직 교사인 그 제 제자들이 다 주일학교 봉사하냐? 그렇진 않아요. 봉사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헌신하고 순종하는 마음이 있는 자들이 보통 합니다. 그럼 그들이 하겠다고 했을 때 너는 안 된다, 너는 안 된다, 그럴 수 있나요? 아니에요. 누가 그 일을 막 잘하는 것 같아가지고 시기하는 마음으로 당신 안 된다고? 그럴 수가 없어요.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작은 것이라도 애쓰겠다? 감사죠. 할렐루야. 뭔가 동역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것이 맞는 것이다. 그런 이야기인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 봉사는 역시 영의 감동이 되어야 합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주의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도 누가복음 24장과 사도행전 1장에 보면 위로부터 약속하신 성령이 능력으로 임하기 전까지 이 성을 너희들 떠나지 말라고 제자들에게 얘기한 거예요. 오합지졸 동상이몽이지만 너희들이 사명자로서 온전히 무장되는 것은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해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되어지는 것임을 누구보다 잘 아시기 때문에 기도 없이는, 은혜와 능력의 감동 없이는 주의 사역을 온전히 이룰 수 없기 때문에 안 된다. 아까 말씀을 드렸겠지만 우리 영상으로도 저희 구독자가 한 150명 되더라고요. 저 잘 몰랐는데 한 150명 정도 되는데 이 말씀을 누가 듣는지 간에 여러분, 주의 사역은 성령으로 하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은 기도를 통해서 부어지는 것이에요. 말씀의 감동을 통해서 되어지지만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역사를 경험해요. 그래서 우리가 주의 사역을 감당할 때는 꼭 기도하고 충만한 가운데 감당하셔야 된다.
자, 크게 두 번째로는 현실적인 문제였죠. 불평이 고기가 없다고 불평했잖아요. 어려웠잖아요. 어제 잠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오늘 말씀에 보면 31절 이하에 어느 정도 그 메추라기를 주셨는가? 바다에서 이쪽 저쪽 진영 사방에 두 규빗쯤 내렸다는 것이잖아요. 하룻길 되는 지면 위 두 규빗. 하룻길은 32km 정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두 규빗, 한 규빗이 성인 남자의 팔꿈치에서 손끝 끝까지의 길인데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보통 45.6cm, 45cm가 조금 더 된다고 본단 말이에요. 그럼 두 규빗이면 어느 정도입니까? 1m 정도가 되는 거예요. 학자들마다 조금 다르게 해석을 하지만 어쨌든 날아다니는 모습이 있었다, 아니면 무슨 쌓여있는 모습이었다라고 하지만 쌓여있든 날라있든 두 규빗 정도의 높이에 진영 사방에 동서남북 32km, 1m 정도 메추라기 고기가 쌓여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많은 양입니까 그게? 모든 사방 둘러보면 다 메추라기가 1m 정도 생선이 쌓여 있는 거니까 어마어마한 양이에요. 하나님이 주신다 그러면 주시는 거죠. 할렐루야. 하나님 못할 일이 없죠. 근데 문제가 있어요. 문제는 그 다음 벌어졌단 말이에요. 메추라기가 주어졌으면 감사해서 먹고 끝나면 되는 건데 왜 11장 19절에서 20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했냐면 하루, 이틀, 열흘 이런 거 아니고 한 달 동안 그 이상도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해주시겠다고 약속을 했단 말이에요. 오늘만 먹는 게 아니고 계속 먹도록 하나님이 해주시겠다고 약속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성경 잘 보시면 32절 하반절에 진영 사면에 그것을 어떻게 했다고요? 펴두었다는 거예요. 폈다는 건 뭐냐? 그 당시 출애굽에 있는 많은 사람들의 문화권에서는 뭐냐면 말리는 거예요. 말려. 생선을 말린단 말이에요. 저장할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진은 어떻게 진행됐습니까? 하루에도 갈 수가 있는 거고 반나절에도 구름이 움직이면 진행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1년 동안 머무르면 1년 동안 머무는 거예요. 행진하고 멈추는 건 누구 맘이에요? 하나님 맘이에요. 근데 그것을 말려요. 근데 어느 정도씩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 10호멜 정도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10호멜. 거기 보면 호멜이라고 하는 것은 10에바이고 220리터예요. 2200리터. 말로 계산하면 한 가마 반이에요.
120kg, 80kg가 한 가마 아닙니까? 80kg하고 40kg 한 가마 반을 한 사람당 다 그거 메추라기를 다 걷어가지고 그걸 잘라가지고 다 말리려고 정신없었다 이 말이에요. 뭐는 생각 안 하고 하나님이 주신다고 말씀한 거 약속은 생각 안 하고 하나님이 언제 그죠? 떠나실지도 모르는데 이때다 싶어 그냥 그것만을 찾고 그것만을 탐욕이다, 욕심이다, 불순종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생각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보니까 진노하시고 심히 큰 재앙을 내리셨다. 어떤 재앙이라고 써 있지 않지만 큰 재앙을 내리셨다. 욕심을 낸 백성들 거기서 장사했다. 그곳을 기브롯 핫다와라 명했다. 탐욕의 무덤이다. 탐욕의 무덤, 그런 뜻이거든요. 하나님은 모든 걸 다 하신다. 아멘. 욕심 갖지 말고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한 것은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사명이 있다면, 필요한 것이 있다면 공급하시는 줄로 믿고 본질에 충성하고 하나님의 약속 붙잡고 가는 게 맞지. 다른 거에 지나치게 매이고 많이 신경 써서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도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매이게 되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수 있는 것이다. 여러분, 특별한 어떤 그런 거 아니면요, 건강도 맡기세요. <laughs> 할렐루야. 물질도 맡기시고 자녀도 맡기시고 다 맡기세요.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쩔 수 없이 또 주시는 것들이 있다면 감당해야 되면 감당하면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하나님은 끊임없이 역사에 가시겠다는데, 할렐루야. 겸손히 신뢰하시고 거룩한 길 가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으로 임하시고 심판으로 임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큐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는데, 하나님의 공동체는 함께 연합해서 봉사하고 사역하면서 감당해 가는 것입니다. 지나친 겸양이라고 하는 것이 잘못하면 불신과 불순종을 낳을 수도 있음을 엘닷과 에닷의 모습을 통해서 보게 되어지는데, 오직 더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정말 주님을 주님으로 고백한다면 우리가 여기 있사오니 우리를 사용해달라고 고백하는 그러한 성숙함이 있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영의 충만함이 아니면 감당할 수 없사오니 기도로 성령의 충만함을 늘 유지하며 주의 사역을 이루어갈 수 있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놀랍습니다. 하나님이 하시지 못할 일이 무엇입니까? 바다에서 동풍이 바람이 불게 하여 주셔서 메추라기를 그렇게 많이 허락하신다면 우리의 삶에 필요한 거 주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부족하지만 거기에 매이지 않게 하시고 발목 잡히지 않게 하시고 모든 것 하나님께 맡기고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본질에 충실할 때 비본질적인 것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역사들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